예, 부총리님, 지금 인공지능 에이아이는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분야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는 에이아이 인재 백만 양성으로 대한민국 사 차 산업혁명을 이루자라는 그런 담론이 많습니다. 들어보셨죠?
네네.
그런데 지금 한국이 보유한 최고급 에이아이 인재는 사백다섯 명 수준으로 전 세계 십 위에 불과합니다. 이래가지고 사 차 산업혁명 대비되겠습니까?
저희도 현장에 에이아이와 관련해서는 인력이 특히 고급 전문 인력이 부족하다는 말씀을 많이 듣고 있고요.
힘들겠죠?
아, 과기부와 또 현장의 요구를 수용하는 에, 산업부 또 중소벤처기업부 여러 협업, 어, 여러 부처의 협업을 통해서 이 에이아이 인재 양성을 위한 실질적인 방안들을 마련하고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정보통신기술진흥센터에 따르면 당장 내년에 국내 에이아이 개발, 개발 인력이 약 일만 명 부족하다고 합니다. 자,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뭐 따지려고 하는 게 아니고, 자, 그러면 우리 정부가 어떻게 에이아이 인재를 길러낼 것인지, 아울러 이를 지역 균형 발전, 지역 산업 회생까지 고려한 국가 차원의 특단의 대책과 전략으로 어떻게 연결시킬 것인지 제안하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최근에 차상균 서울대 사이언스 데이터, 데이터 사이언스 대학원장이 국가적으로 에이아이 인재 한 명이 아쉬운 사, 사, 상황에서 다양한 인재를 대학, 대학원 정원 제한에 구애받지 않고 양성할 수 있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들어보셨죠?
네.
지금 서울과 수도권은 입학 정원 제한으로 묶여 있습니다. 반면에 지방대학은 학력 인구, 학령 인구 감소, 수도권 쏠림 현상으로 정원 미달 사태를 겪고 있습니다. 거점 국립대학조차 등록 포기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문제들을 한꺼번에 해결할 특단의 교육정책 대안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우선 서울대학교, 카이스트 등과 지역대학들을 통합적으로 운영해야 하겠습니다. 지역에 부족한 교수 교육 커리큘럼을 서울대, 카이스트, 해외 유수대학과 함께 운영하고 지역 거점대학, 지역 산업별 특성에 맞는 에이아이 학과, 에이아이 대학원을 지원해서 전국 단위로 에이아이 인재를 육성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이제 의원님 제안하고 취지는 같은 방향으로 저희가 디지털 공유 협력 대학 사업을 올해부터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게 여러 대학이 아, 신기술 분야, 특히 이제 에이아이와 관련해서도 아, 여러 대학이 함께 그 인재 양성을 하기 위한 사업을 구성을 하고 저희가 그걸 재정 지원을 하는 사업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사업에 지금 오늘 의원님 제안해 주신 아, 이런 부분들까지 좀 충분히 검토를 해서 어, 사업의 추진 과정에서 어떻게 반영해야 될지를 저희가 좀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최근에 서울대학교, 경북대학교, 전남대학교가 삼각편대를 구성해서 이런 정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좀 부족합니다. 이를 더욱 확대하여 경남대학교, 창원대학교, 경상대 같은 우리 경남의 지역을 비롯해서 전국 모든 지역 대학들이 에이아이 인력을 양성하고 에이아이 인력 수요 대응을 할 수 있는 국가 지원책이 마련되어야 됩니다.
예, 저희가 정원도 일부 어, 신기술 분야, 특히 에이아이와 관련해서는 아, 편입 정원을 여석을 활용한다든가 해서 좀 어, 유연성 있게 운영할 수 있도록 학사 운영 제도들을 좀 음, 개정을 했는데요. 어, 그게 이제 현장에서 어, 단기간에 어떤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충분치 못하다고 하면 좀 더 획기적인 방안들을 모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특단의 대책이 필요합니다. 지방대학은 벚꽃 피는 순서대로 사라질 거라고 합니다. 그런 지역대학의 에이아이학과 에이아이 대학원을 통해서 새로운 도약의 토대를 마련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획기적 대학 정책을 추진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은 하버드보다도 더 좋다는 미네르바 대학처럼 이제는 캠퍼스도 강의실도 필요 없이 전 세계를 다니며 배우는 시대예요. 하지만 국내에서는 한쪽은 미어 터지고 다른 한쪽은 소멸 위기 상태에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무엇을 망설이고 무엇을 주저하겠습니까? 교육부총리께서 지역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라도 대한민국 에이아이 혁명을 위해서라도 이 문제의 마지막, 마지막 가업을 좀 추진해 주십시오.
예, 의원님 말씀의 취지에 공감하고요. 대학의 위기가 곧 지역의 위기이고 그것을 어, 대전환의 시기에 맞는 획기적인 그 방안을 마련해야 된다는 점에서도 공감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어, 교육 대전환의 시기에 고등교육의 질적인 발전과 그리고 어, 위기 극복을 위한 현실적인 방안들이 될 수 있도록 어, 좀 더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방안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